이게 K five 이 점 사인데 사기통이네 이거. 그래서 플러그 보니까 간격이 멀어. 일 점 일, 일 점 일이었나? 일 밀리미터 오버인가. 그래서 영 점 칠오로 따락 조정해줬지. 내가 플러그도 개발했던 사람 아니야? 플라스마 장수 플러그라고. 그래서 사이클론 여기도 하나 끼고, 뭐 일단 throttle body 카본을 막 닦아줬어. 지금 이십만 다 됐다는데 카본도 안 닦았으니. 그리고 마이너스 단자 뗐잖아. 칠 분 이상 되면은 초기화, 이씨유, 티씨유, transmission contact까지 초기화 된다니까 초기 상태로 돌아가지. 이거 많이 닦았고 조립하고 다시 볼 거예요. 응. 근데 사이클론 안 달면 진동이 와. 진동이 온다고. 실린더별로 출력 차이가 있어가지고 그게 그냥 익어버려가지고 갈수록 더 진동 심해져. 근데 달잖아, 달잖아. 그러면 출력 향상이 일정하게 되면서 고른 향상이 되기 때문에 피스톤도 상한동 하는 거 아시잖아. 핀 좌우로 흔들흔들해요. 깎아먹어. 근데 가운데를 때리거든. 그래서 다시 길이 잡혀. 그래서 세차 이상 되는 거지. 음, 그래서 점점 좋아진다 보는 거니까 다시 조립하고 보는 거죠. 이게 throttle body 카본 청소하고 났더니 진동이 잡히네. 응? 그러니까 얘가 지금 어우 삼십칠만이야? 이야. 아니 삼십칠만 되도록 이 오너분이 플러그 갈아한지도 모르고 throttle body 청소한지도 모르고 그냥 throttle body 청소하면서 마이너스 단자 한 칠 분 이상, 그 이씨유, 티씨유 다 초기화 됐잖아. 아까 진동이 있더니 진동이 하나도 없어졌네. 어. 진동이 하나도 없어졌어. 어. Throttle body 청소해서도 그렇고, 어, 응. 하길 잘했지. 응.
청소 플러그 뭐 사이클론.
응. 플러그, 어, 플러그 간구. 여기 물, 물이 떨어지잖아, 이거. 물. 어? 물이 많이 나오잖아, 이거. 물이. 응. 그 촉매까지 청소해버려. 물 나오는 거 봐. 응. 완전 되면 이래.
그죠?
다시 한번 보셔봐. 아니, 진동이 아까 있었거든? 전혀 없어. 어. 그 이십구, 이십구만이나 뛰었네? 보니까. 어? 어, 삼십만 되도록, 응? 차는 살살 운행하신 것 같아. 응? 과속 안 하고. 어. 근데 그 연배가 있으니까 젊은 사람이 아니니까. 근데 이 타이어는요, 응? 뒷타이어가 좀 더 많이 남았잖아. 그래서 뒤 거를 앞으로 옮겨요. 응? 뒤 거를. 응? 응. 훨씬 좋아졌잖아. 그죠? 진동이 많이 없어졌어.
한번 먼저 스타트하다가 느끼겠지 뭐.
응. 저, 저 뒷타이어가 조금 더 남았으니까 바꾸시든지 아니면 앞 타이어 하나 뭐 타이어 한번 바꾸시. 그것도 바꿀 때, 예, 바꿀 때, 예?
아유, 뒤에도 다 됐네.
이 규격대로 하지 마시고, 얘가 지금 몇, 몇시에 몇이야? 여기 써 있어. 얼마에 뭐 이백오십에 얘가 뭐 오십이다 그러면 오십오나 오십오다 하면 육십으로 올려. 육십 퍼센트 높인다고. 그럼 얘가 만약 육 단이야. 그럼 칠 단 되는 거야. 출력은 사이클이 올리잖아. 그죠? 그러니까 한 바퀴 더 내비 속도도 차이가 나. 현재 더 같아져요. 잠깐만.
레벨 속도 차이 나죠.
그러니까 타이어를 더 높이면 속도가 거의 비슷하게 된다니까. 응.
근데 타이어를 큰 거 끼면은 엔진이 더 무리가 가.
응. 근데 사이클론이 아, 그렇지.
근데 무, 무리가 가는 거를 사이클을 잡아준다는 얘기 아니야?
출력을 올려서 그게 된다 이거지.
타이어를 큰 거 끼면 엔진이 무리가 가. 저,
이거
응, 힘, 힘,
부하가.
이게 한 사이즈 좋은 거라 그래도만.
힘 주지.
맞, 맞아?
그러니까 더 큰 거를 쓰셔. 더 큰 거를 쓰시라고.
나 타이어는 몰라.
아니, 좀 작아 보이잖아 이게.
예.
어, 더 큰 거로 올려. 응.
먼저 씨발 가, 갈라 그러더니 열받아서 그냥 왔어. 나중에 올게 그러고.
음, 음, 음. 비싸지.